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왕의 길 오늘 아직 한 번도 안 했잖아. 왕의 길 나오는 게 낫지 않아? 나 맵은 못 봤어 솔직히 방금.
여기 적입니다.
아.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어디 있어 우리 파라? 안 보임. 잘가.
챙겨줘서 고마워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힐러를 잡아야 돼, 얘들아. 힐러. 나도 봐봐! 뭔 부활한다.
힘을 손상해주고 이쪽입니다.
아, 뭐 아파. 아이, 깜짝이야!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laughs> 솔저 옆에서 살렸어.
영웅님, 일어나세요.
살에 걸린 살에. 나 한 번 더 맞추면 넌 초장애나 나. 근데 장애나 나 아니죠? 와우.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개꿀 빠는 메르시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적입니다. 반가워요.
아무거나 눌러. 시소보로 디바 힐 줘야 된다, 네 친구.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메바, 메바. 메바, 메바. 메바. 조져, 빨리 조져. 저 메르시, 가짜는 메르시. 내가 찐이야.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쟨 가짜야. <laughs> 쟨 가짜라고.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누군가 절 필요로 한다. 누군가 절, 누군가 절, 누군가 절 필요로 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부르셨나요? 제공권을 확보합니다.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아따, 우리 딜러들 잘한다. 제가 너무 아프네요.
고마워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아, 까비. 아따, 파스 잘한다. 파스 잘한다. 메바, 메바.
그러죠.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땅 메르시에도 딱히 위험할 게 없어요. 이렇게 탱커 뒤에 있거나 이렇게 좀 뒤에 빠져있으면 괜찮습니다. 아,
잠깐이면 될 겁니다.
메이가 잘 쏘네.
당신 곁에 있어요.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캐서디가 나왔긴 하거든.
그렇게 두지 않겠어요.
우후. 이렇게 티나게 간다고?
아직 지켜보고 있어요. 전 강력한 힘을 선사합니다.
웰리 올때 웰다. 누가 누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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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디인가? 캐서디? 캐서디인가?
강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이거 살려?
부르셨나요?
겐지궁이 올 것 같은데? 난 겐지궁 올 때 발키리 써야 돼. 발키리. 겐지궁 안 쓰나? 개꼴 빠는 중?
제가 지원해드리죠.
특전 찍는 여유까지.
영웅은 죽지 않아.
95니까 써도 될 듯?
돼지 썰다가 죽었어. 겐지. 겐지 돼지 썰다가 죽었어. 아, 겐지 돼지 썰다가 바스공 맞았어. 바스 팟찌 아니야? 뭐야! 아, 디바 4인궁도 아니고? 오. 딱 한타 밀렸을 때가 이거라서 그런가 봐. 이때 딱 한 번 밀렸거든. 이 친구가 거점을 한 번 먹어줬기 때문에 주는 팟찌랄까? 와우. 힐러 하니까 팍팍 오르네.